마레오티스 호수라는 새로운 지역을 발견했습니다. 야무의 세크메트 신전. 퀘스트 좀 주세요. 신전에서의 숨바꼭질. 이거 먼저 할게요. 이거 먼저 하겠습니다. 레벨업을 해야겠네. 아야 그 퀘스트는 메인 퀘스트는 10레벨 퀘스트입니다. 어, 미안, 미안, 미안. 비키세요. 아야야, 꼬마야. 비켜, 비켜, 비켜. 꼬마, 비켜. 100m 남았네요. 얼마 안 남았네요. 여기서 나가서 우츠로 꺾으면 될거 같은데. 다주실 새로운 구역다주실 <laughs> 다주실이 뭐 하는 곳인가요? 바이액. w h a t

You must see the temple. You will give me a tour. Of course, of course. At the moment of your pleasure. 신전 구경을 시작하라고 하네요. I have a beautiful temple. After you, man ahead. 아 이거 패스하고 싶다 이거. 스키 탈까 이거? 할까요, 이거? <laughs> 말이 너무 많아, 이 자식들아, 인마.

그러니까 이게 미션 지역이 있고 그 구역의 목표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따로 퀘스트를 안 받아도 구역의 목표에 가서 보물을 찾아라 뭐 또는 무슨 문서를 찾아라 이런 걸어 제가 완료를 하면은 보물을 보물 같은 거 아이템 같은 걸 준다든지 경험치를 준다든지 그런 걸 주더라고요. 근데 파피루스 저거는 제가 하나도 수, 수수께끼를 풀어본 적이 없습니다. 잘 모르겠더라고요. 야 이거 뛰어가면 안 되냐? 자식아, 임마? 뛰어가면 안 돼? 야, 좀 뛰어, 자식아, 임마? 아, 겁나 느리네, 진짜. 느린, 느리다, 이금 아무튼, 따뜻한 지역에 사는 사람들은 너무 느려서 탈이야. 느린, 느리, 진짜, 어? 아, 제 아이들이 숨바꼭질을 하는구나. 그래서 제가 쟤네들을 찾아야 됩니다. 오, 오, 허, 애들이 귀엽구만, 어? 애들 찾아야 돼. 아주 그냥 가지가지 하는구만, 어? 아니, 지금 지금 해야 할 일이 몇개 있는데 지금 이런 걸 아유, 이런 걸 해야 돼? 애들하고 숨바꼭질도 하라네요. 저 여기, 여기, 여기 하나 있고요. 네, 다 찾아줄게. 네, 두 개, 아두 명, 또어디어 하나, 세 명, 네명다 찾았네요. 오케이, 다 확인했습니다. 여기 보석이 있나 본데 근처에, 근처에 보석이 있는 것 같은데요. 이 보물이 있을 때 흰색 원이 생깁니다. 여기 있구나. 저기아 보물이 아니고, 나 지하 통로네요. 자 일단 애기들 찾으러 갑시다 한명 여기 있네요 찾았다 야 그게 숨은 거냐? 자시간 인마 숨을려면 똑바로 숨어야지 또 나머지 애들은 어디 숨었을까? 여인이 여인이 왜, 애는 왜날를 쫓아오지? 아, 애기 중한 명은 절 쫓아오네요. 어! 야, 위험하다! 앉아! 어우! 아휴! 화살이 없네요. 피해주고. 하나, 피해주고. 한번 더, 피해주고. 피해주고. 오, 그렇지, 그렇 들어가서. 아, 죽었네. 뭐야.

y e 자, 저 아래쪽에도 한명 있네요. 자, 뛰어내리고 아우, 발바닥, 발바닥. 여기 있네요. 아, 진짜. 환장한다 진짜. 니들 진짜. 얜또 물속에 빠져 있어요. 일로 가면 되지. 일로 가면. 일로 알랄라. 따라와. 그렇죠. 자, 얘도 구해줬습니다. 이제 나머지 한 명만 찾으면 되네요. 한 명은 또 어디에서 어떻게 숨어 있을까요? 한 명은 어디에서 어떤 식으로 숨어 있을까요? 애들이 굉장히 위험하게 노네. 어... 잠시만요. 이 안쪽에 있나본데? 40미터? 아 이쪽에, 이쪽에 있나보다 이쪽에 이쪽에 있나보다 어 얘는 숨은 게 아니라 그냥 밖이 아닌데? 아다 찾았구나 애들 다 찾은, 찾은 거 같네요 네 맞네요 야 꺼져 나랑 얘기해야 돼 나랑 얘기해야 돼아 나랑 얘기해야 돼 절로 아, 가 아이씨 다음에 오세요 다음에 다음에 오세요 다음에 다음에, 다음에. <목소리> having purchased religious objects are angry when our village has no more dead cats to s e them. i am often the means by which the 죽은 고양이도 판매를 하나? 맞아. 2 0대선 고양이가 신성한 동물 아닌가요? 자, 아무튼 퀘스트를 완료했습니다. 레벨업 했고요. 스킬을 좀 잠깐 볼까요? 잠깐 스킬 좀 봐줄게요 연쇄자맹처치 이것도 배워야 돼요 연쇄자맹이 뭔지 뭐냐면 한 명을 죽이고 그리고 그 단검을 던져서 다른 애를 또 죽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죽이고 뭐야 뭐야 왜 이렇게 나와 이런 식으로 하는 거 아닌데 어쨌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아 아니구나 이거 맞네 연쇄자맹처치는 이거 맞고 아, 이거는 연쇄 자맹하면은, 그러니까 암살을 계속하면 경험치를 많이 주는 거고요. 제가 말씀드리려고 했던 건 연속 암살이네요. 네, 제가 잘못 알고 있었네요. 1포인트가 더 필요하네요. 1포인트가 더 있어야지 이걸 배울 수 있네요. 이거 진짜 필수인데. 야무시장에서 상인들 만나기. 다음 퀘스트네요. 자, 일단 그 전에 여기서 파피루스를 찾으라고 하는데 근처에 숨겨진 파피루스 찾기. 아, 세노 독수리한테 시켜서 어디 있는지 한번 봅시다. 여기 있네요. 이게 뭐 보물 지도 같은 건데 여기 위쪽에 있네. 자, 올라갑시다. 올라가서 자 여기 여기지 여기. 그렇지 왔어 왔어. 여기에 파필 수 있다고 뜨는데 여기 아니야? 여기 맞는데요. 있을 수가 어디 있어? 배도 놨는데. 저 여기 있는데요. 19m 저기 저쪽에 있다는 얘긴데. 17m, 18m, 10, 15, 14, 13, 12, 11, 19. 여기인데. 딱 여기인데요. 위에 있나? <laughs> 위에 있나요? 아, 올라가기 진짜 빡세네. 자, 여기. 여기 없는데, 아래 있는데 또? 아, 뭐. 이건 뭐지? 아, 이건 지하 통로잖아. 아, 필요 없는 거고요. 여기에 화피루스 뭐야, 이거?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뭐야? <laughs> 이 안쪽에 들어가는 길. 길을... 어어어 죽겠다, 죽을뻔이다 야, 죽을뻔했어죽을뻔이다죽을뻔했어 죽을 죽을 어디 있다는 거야, 이거? <laughs> 이번에도한번더 찾아보고 못 찾으면 그냥 포기할게요 어 여기있네 여기있네요 아 파피루스 찾았습니다 끝났네요 비옥한 땅 야무에 있는 마레오티스 호수 옆에 자리잡은 세크메트 신전에서 북서쪽으로 수백미터 떨어진 곳에 대추야자를 따기 좋은 곳이 있다 야자수가 가득하고 사막으로 둘러싸인 곳에 출구 없는 돌담이 세워져 있다 그곳에서 그곳에서 나를 찾을 수 있을 것이다 야무에 있는 마테, 마레오티스 호수? 야무가 어딘데? 야무에 있는 마레오티스 호수. 그러니까 이게 지금 보물찾기 같아요. 야무에 있는 마레오티스 호수. 야무가 어딘데? 어, 야무, 야무가 여긴데요? 야무에 있는 마레오티스 호수. 야무의 세크메트 신전. 여기가 세크메트 신전이고요. 자 일단 이쪽으로 빠르게 이동해줄게요. 세크메트 신전으로 가주고 웨이 포인트를 찍어놨으니까 여기로 바로 텔레포트가 가능합니다. 바로 옆이긴 한데 텔레포트로 가주고요. <laughs> 더 읽어봅시다. 어, 세크메트 신전에서 북서쪽으로 수백 미터 떨어진 곳에 북서쪽으로 수백 미터 떨어진 곳? 북서쪽으로? <laughs> 세크메트 신전 여기인데 북서쪽이면 위로 가서 이쪽 왼쪽 아닙니까? 아 여기 여기 야자수가 있죠 여기에 뭐 나무 같은 게 있는데 잠깐만요 좀더 읽어봅시다 대추야자를 따기 좋은 곳이 있다 야자수가 가득하고 사막으로 둘러싸인 곳에 출구 없는 돌담이 세워져 있다 그곳에서 나를 찾을 수 있을 것이다 자 보물찾기 한번 해볼까요 언니야 가자 자 일단 어디로 이동해야돼어 미안 미안 괜찮니? 이쪽이거든요이쪽북서이으로 수백 미터 는이친니까310 미터. 어디야, 어디? 이쪽인가이쪽이네요이쪽 방향으로 한번 가볼게요. 어, 여기. <웃음> <웃음> 자, 퀘스트 좀 바꿔갈게요. <laughs> 혹시 여행 중에서 내 사자의 서를 보지 못했나? How was it lost? 아 지금 자기 사자에서라는 책을 잃어버렸으니까 그걸 좀 찾아달라는 얘기 같죠? 알았어 알았어요. 알았어요. 아저씨, 무슨 말인지 알았어요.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다. Oh, I, the leader told the others... To meet him at the necropolis, I think. 알았어요 아저씨신 얘네들 뭐야 어 얘네들 호송 중이네요 어얘 레벨이 높은데 얘 레벨이 너무 높은데 괜히 건들었는데아얘 어, 얘네... 괜히 건들었다 괜히 건들었다 아 죽었다 죽었다 아이 죽었어 죽었어. 아 죄송합니다. 네. 괜히 건들었네요. 아 괜히 건들었네. 애들 너무 세네요. <laughs> 애들 너무 세네요. 야 곤이야 가자. 아 어, 괜히 건들었네요. 지금 약탈을 할수 있는 그런 제가 그럴 레벨이 안 되네요. 약탈을 하긴 해야 되는데 이거 강화하려면 아이템 강화하려면. 비껴이 자식아 임마. 어, 저기 사슴 있다. 얘네들도 가죽을 줍니다. 자, 먹어주고요. 루로루일루와루로루일루와일로루알루 어디가 어디가 어디? 가일루와 어디, 어디. 그렇지, 잡고요. 이 가죽이 중중에 중요하게 쓰이거든요. 아, 알네는 가죽 안 주니? 아, 얘네는 가죽을 안 주네. 가루은 가죽을 안 주는 것 같아요. 자, 지금 여기까지 왔습니다. 야자수가 있는 곳에서 자, 지금 저는 보물찾기를 하고 있습니다. 야자수가 가득하고 사막으로 둘러싸인 곳에 출구 없는 돌담이 세워져 있다. 야자수가 가득하고 사막으로 둘러싸인 곳에 출구 없는 돌담이 있다. 야자수가 가득하고 얘네 뭐야? 어, 얘네.. 안돼요. 저요 싸움이 안됩니다. 야자수가 가득하고 사막으로 둘러싸인 그곳에 출구 없는 돌담이 있다. 저 저거 같다. 저기 돌담이 저거 같죠? 저 앞에 저거.

HP가 너무 안다는데? 좀 기다려볼게요. 그렇지, 지금. 그렇지. 많이 달았다. 좀 기다렸다가 가까이 오면 쏠게요. 얘도 약점이 있네. 아, 안 맞았어, 안 맞았어, 안 맞았어, 안 맞았어. 그렇지, 그렇지. 약점이 있네요. 자, 독수리 서식지 구역 활동 완료했구요. 여기서 뭘 하라고 하는 것 같은데, 자, 한 번만 더 읽어볼게요. 돌담이 세워져 있다. 그, 그곳에서 나를 찾을 수 있을 것이다. 자, 여기 같은데요. 제 생각엔 이 안에 출구가 안 보이죠. 출구가 없는 돌담, 여기 말하는 거 맞는 것 같아요. 자, 올라가서, 자, 이쪽으로 가지고 오케이. 이거야, 이건 독수리 알인데? 이건 독수리 알인데요. 출구 없는 돌담. 여기서 자신을 찾을 수 있, 있을 거라고 했는데. 뭘 찾으라는 거야? 센으로는 보이지가 않네요. 혹시 이건가? 얘네들 여기 독수리들이 뭐 뜯어먹는 이거 말하는 건가? 저거는 그냥 제가 단서를 가지고 파피루스는 찾아가지고 그 단서를 가지고 보물을 찾는 거라고 제가 알고 있거든요. 이건가? 혹시 여기니? 여기? 뭐지? <laughs> 아 보물찾기 한번 하러 왔는데 이거 찾은거 맞는거 같은데?